여러분, 황윤재라고 합니다. 자, 오늘 해볼 거는 바로 몰래카메라. 자, 일단 몰래카메라를 어떻게 할 건지 일단 짜야 되는데요. 여동생님, 어떻게 할 건가요? 제가 지금
일단,
메모장에 적어놔야겠네요.
네, 메모장에 적어놔야지 잘 되잖아요? 일단,
일단
투명 사람 몰래카메라 어때요?
투, 명,
여러분들, 예전에 사촌 동생이 집에 놀러 왔거든요.
사람, 몰, 레,
그런데 저랑 오빠가
카, 메, 라.
그 몰카를 했었는데 울었어요.
그쵸? 그 몰카를 했었죠.
울었잖아요. 울었잖아요. <laughs>
네네네네. 자, 근데 이번에는 좀 다른 몰카예요. 저희 형.
따라하기 몰카.
답은 누구냐면 저희 형인데요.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. 자, 일단 광고를 듣고 왔는데요. 일단은 어떻게 짤 건가요?
자, 일단 따라하기 몰카 어때요?
뜨드뜨뜨드드.
따라하기.
뭘 따라하는데요?
말이나 동작.
그 따라하기?
네.
네.
그거나 아니면 벌레가 옷에 붙었다는 건 어때요?
아, 그거는 모르죠.
아니요, 괜찮아요. 왜냐면 저한테 무시무시한 게 있어요.
벌레가 있나요? 무시무시한 금.
하지만 그건 장난감이에요.
괜찮아요.
아니면
형아, 저희 형아 말고,
죽은 척하는 거 어때요?
여동생이 여동생을 몰래카메라 하는 게 어떠나요?
네. <laughs> 네, 좋아요.
저는 좋은 생각인 것 같은데.
저도 좋아요. 제가 언제 몰래 이걸 벌레를 줘봤는데, 근데 엄마한테 막 달려가면서 도망쳐요. 근데 어쩔 땐 귀엽다고 한 적도 있어요.
그쵸. 근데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둥.
이거
서연아!
하연아,
제가 지금 몰래카메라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알겠죠? 서연아, 이리 와봐. 제가 지금 동생 오라고 했거든.
하연아 일로 와봐.
빨리빨리.
뭐 줄 거 있어. 몰래카메라 할 거야. 시작. 선아 잘 봐. 네! 두둥. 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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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이다, 까, 겁이다, 톡. 안 무서워하는 것 같군.
이번엔 실패네요.
이번엔 실패네요, 시청자 여러분들.
자, <laughs>
저번에는 많이 됐었는데.
하나.
자, 다음에 또 몰래카메라를 해볼 건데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같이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